목 기게 하니까. 아니, 내 성덕을 찍으려 했는데. 오늘 엄청 많이 오셨네. 그러게.
지지연대에서도 많이 왔네.
네, 많이 오셨어요.
동영상 찍지 말라잖아.
네, 몰라.
소연아 그렇게 하지 마. 아우 세상에 땀 흘리는 거.
많죠. 많죠.
김사랑을 전담 마크 하고 있네.
많죠.
저기 오신다. 내 앞을 여기 다 가로막네. 불편하게. 저기 다 가로막아서 내 일로 왔어. 걸어오시는 거 찍어야지.
가운데 걸어오네, 가운데. 가운데 걸어오지, 지금 안경 쓰고. 어? 빨리 찍어놔, 너.
김사랑이 시끄럽게 또 돼지가 날뛰고 있습니다. 이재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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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재명!
아유 오셨어요?
야, 경찰도 사고를
아유 미친년. 야 개 같은 년아.
경찰들 뭐든지 몰라 음미하고 있는데 왜 안 잡아? 아니 잡아야죠. 음미하고 있는데 왜 안 잡아?
뭘로 매? 조카 사범이 뭘로 매? 형사 보자
전부 거짓말.
왜 이거 다